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비입니다. 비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해보자면 저격수 포지션의 brawler로 십 타일이라는 정신나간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비는 재장전 속도가 영 점 구 초로 정말 빠른 편이지만 탄창이 한계고 아무리 강화 공격이 세도 일반 공격이 너무 약해서 굳이 픽을 하진 않는 brawler였습니다. 그렇게 저번 시즌인 삼십이 시즌만 해도 사 tier라는 아쉬운 성적을 보여주었지만 아무런 buff 없이 이번 시즌에 이 tier까지 올라갔습니다. 도대체 왜 갑자기 떡상했을까요? 그렇습니다. 오늘 영상은 비가 아무런 buff 없이 비가 떡상한 이유에 대해 설명할 것입니다. 그래서 비가 왜 떡상했냐? 그것은 바로 meta의 변화 때문입니다. 예전에는 비가 어쌔신에 밀려버려 안 좋았지만 지금의 비는 다릅니다. 앞 라인 brawler들이 앞장서서 싸우니 뒤 라인 brawler들은 free deal하기 너무 좋죠. 그 brawler가 바로 비입니다. 강력한 한방 데미지와 궁극기, 가젯의 slow 효과로 라인 지원하는 능력이 좋은 brawler입니다. 근데 그렇다고 비를 육성하기에는 애매하다고 생각합니다. 도대체 이렇게 좋아진 brawler를 안 키울 이유가 있나 싶으실 수 있는데 비는 meta로만 tier가 올라갔습니다. 아무런 buff도 없이 meta로만 올라간 운 좋은 brawler죠. 하지만 모두 알다시피 meta는 꾸준히 바뀝니다. 그러면 동시에 비도 떡락하지 않을까요? 그렇게 비가 아무런 buff 없이 떡상한 이유를 알아보았습니다. 세팅만 알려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